누가 라면 먹을 사람?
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오늘 먹어볼 건 농심에서 새로 나온 찰비빔면 드레싱 누들 오리엔탈 소스 맛이라는 제품입니다. 국수 118g에 385kcal, 스프류, 오리엔탈 간장 소스, 그냥 상큼한 맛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오리엔탈 소스가 약간 조금 시큼한 맛도 나기도 하죠. 끓는 물에다가 3컵 정도 물을 넣고 4분 3초 끓인 다음에요. 찬물로 씻은 다음에 소스를 넣고 비벼 먹으니까 일반적인 비빔면하고 비슷한 방식이죠. 조리된 드레싱 누들에 고소한 토핑을 뿌려서 먹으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드레싱 누들은 기름에 튀기지 않은 쫄깃한 면발에 상큼한 맛의 소스를 뿌려 먹는 비빔면이라고 되어 있고, 당류는 19g, 좀 높은 편이네요. 당류는 좀 높은 편이고, 나트륨은 한 53%, 국물이 없는데도 53%니까 뭐 맛은 있겠다 <laughs> 싶은 생각이 드는데, 자, 한번 뜯어볼까요? 가격은 4 플러스 1, 그러니까 5개 들어서 4,980원 하니까 개당 한 1,000원 정도 하는데, 면발이 조금 독특한 면발, 가늘 면발이고요. 일반 비빔면보다 훨씬 가늘죠. 가늘고 튀기지 않았다고 되어 있는데, 어우, <laughs> 생라면은 먹지 마시고요. 드레싱 누들 오리엔탈 소스라고, 드레싱 누들 고소한 토핑 있는데 끓여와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끓이고 있는데요. 지금 면이 좀 생각보다 안 풀어지기 때문에 끓이시면서 이렇게 좀 많이 좀 저어주셔야 될 것 같네요. 그냥 두면 그냥 납작한 게 <laughs> 그대로 나올 것 같아요. 자, 빨리 끓어라. 자, 다 끓여갖고 왔는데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좀 면은 좀 약간 좀 일반적인 비빔면보다 조금 더 가는 듯한 느낌이죠. 아까 면발이 그랬으니까 좀 그랬겠죠. 한번 그냥 먹어봅시다. 자, 그냥 면발 맛은 어떨지. 이렇게 길게 나오니? <laughs> 야, 좀 면이 좀 찰지다는 느낌? 좀 끈적, 저 뭐야, 좀 약간 좀 냉면 같은 그런 느낌이었는데, 오리엔탈 소스 해가지고 약간 좀 상쾌한 그런 느낌이 소스겠죠? 자, 이거 가져다가, 자, 이걸로 자, 뿌려주셔서, 자, 먹어봅시다. 일반 오리엔탈 드레싱 그거랑 비슷한 느낌인데, 조금 좀 기름 느낌이 살짝 나는 느낌? 들어가 있고, 자, 이렇게 비벼주시고, 자, 그 다음에 이 위에다가 아까 드레싱 누들 고소한 토핑이라고 되어 있는 거, 자, 뜯어서, 참깨, 땅콩 같은 게 들어간 것 같은데, 자, 요렇게 드레싱이 들어가 있어서, 이제 뭐야, 토핑 들어가 있어서요. 같이 비벼 먹으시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드레싱만 있으면은 좀, 그러니까 비주얼적으로 좀 맛을 낸 것 같은데, 저기 있으면 좀 씹히는 맛도 괜찮겠지요?
자, 한번 먹어봅시다. 자, 국물은 좀 남기는 게 아니고 다 버리는 거고요. 자, 거기에다가 무슨 맛일지, 자, 기대가 되는. 아까 저기 마트에서 사면서 <laughs> 조금 먹어봤는데 얼마 되지도 않아서 약간 지금 느낌은 비빔국수 그런 느낌이죠. 맛도 그 비빔국수랑 이제 비슷한 느낌인데요. 그 오리엔탈 드레싱 드셔보시면 아시겠지만은 그 좀 상쾌한 맛 있잖아요. 그런 맛이 들어가서 비빔국수랑 비슷한데 좀 독특한 느낌? 그 오리엔탈 그 드레싱에다가 저기 뭐야, 소면 같은 거 비벼 먹으면 그런 이런 맛이 날까? 하여튼 기존에 맛보던 거랑은 전혀 좀 독특한 느낌인데, 뭐라 그럴까, 좀 아주 살짝 느끼한 면도 있고요. 느끼한 면도 좀 약간 느껴지는 것도 있고, 고소한 토핑 때문에 씹히는 맛도 좀 있고, 향은 이렇게 별로 나는 건 없습니다. 나는 건 없는데 좀 독특해서 호불호도 좀 무슨 맛이라고 해야 되나? 국물 좀 맛볼까? 국물은 그 오리엔탈 드레싱 조금 싱거운 느낌이고요. 그냥 면발 쫄깃한 거에다 그거 먹는 느낌인데 약간 좀 느글한 면도 있고요. 그냥 독특한 느낌? 기존에 비빔면이나 그런 거랑은 조금 다른 느낌인데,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 그 비빔면 소면에다가 이제 비빔국수 만들어 먹는 건데 약간 좀 식초, 약간 좀 상큼한 느낌? 나는 그런 정도인 것 같습니다. 물론 좀 기름기가 좀 있어서 좀 약간 좀 느끼한 면도 있긴 있고요. 좀 먹을만 하긴 한데, 마지막에는 땅콩 그런 것들이 많이 들어가는데 괜찮은 것 같기도 하면서 이건 뭐지? <laughs> 싶기도 하고, 좀 그런 느낌이 나는 것 같은 데서 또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아이고, 특히 여자분들 깔끔한 거 좋아하시는 분은 좋아할 수도 있는데 조금 느글한 면도 없지 않아 있고, 남자 취향보다는 좀 여자 취향, 젊으신 분들 그런 취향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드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 번씩 좀 드셔보시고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
여기까지.